실제로 참전했었던 참수리 357호정입니다. 참수리 고속정은 우리 한국 해군에서 운용 중인 전투함정 중에 150톤으로 가장 작은 함정에 속합니다. 하지만 기동성이 좋기 때문에 최전방인 우리 이함대에서는 NLL 수호의 일선에서 활약하고 있습니다. 앞쪽에 보시면은 빨간색으로 표시된 자국들 보이십니까? 이 부분들이 제2연평해전 당시 실제로 북한군의 포격에 피격된 위치들을 표시한 것입니다. 하지만 현재 보시면은 함정의 오른쪽 면을 보고 계시는데 당시 실제 교전은 반대편인 함정의 왼쪽에서 진행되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보고 계신 자국들은 북한의 포탄들이 왼편으로부터 오른쪽으로 배를 뚫고 나온 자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총탄 자국들이 참수리 357호정에 총 258여 곳이 있습니다. 계속해서 서해수호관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이곳이 서해수호관 본 건물 내부입니다. 위쪽에 보시면은 깃발들이 걸려 있습니다. 이 깃발들은 신호기라고 해서 멀리 있는 함정들끼리 교신하기 위해서 만들어진 깃발입니다. 깃발 하나당 영어 알파벳 하나를 대표하며 현재 걸려있는 기류의 의미는 이함대 서해수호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라는 의미가 되시겠습니다. 이 앞쪽 오른쪽에 보시면은 서해수호관 안내 팜플렛을 포함한 자료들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좀 채워서 들어오시겠습니다. 정전협정부터 천안 피격 사건이 있기까지 서해 역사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오른쪽 벽면부터 바닥면을 보시면은 지도가 그려져 있습니다. 여러분께서 서 계신 곳이 바로 우리 이함대 사령부가 지키고 있는 서해입니다. 앞쪽에 보시면 섬들이 있습니다. 백령도, 대청도, 소청도, 오른쪽에 연평도, 그리고 지도 크기상 표시되지 않는 우도라는 섬이 있습니다. 이렇게 5개의 섬을 통틀어 서해, 우도라고 부르며 이 섬들은 우리나라의 최전방 섬들입니다. 1953년 7월 27일 당시 정전협정 체결 당시 육상의 분계선과는 다르게 해상의 분계선은 설정되지 않았습니다. 그 이유는 정전협정 당시 기준으로 북한의 해군력은 완전히 무력화된 상태였고 한반도 주변의 모든 해역을 우리 한국 해군과 미국 유엔군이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후 유엔군 사령관이셨던 마크 클라크 장군님께서 정전협정의 안정적인 관리와 서해상의 무력 충돌을 예방하기 위해서 이 NLL을 설정하였습니다. 그렇게 설정된 것이 바로 이 빨간색 선으로 표시되어 있는 NLL 선입니다. 이 NLL 설정으로 북한은 NLL 이북의 해역을 아무런 노력도 없이 얻게 된 것과 마찬가지였기 때문에 북한 또한 이 NLL을 지켜오면서 20년간 지켜져 오며 NLL은 서해상의 실질적인 해상 경계선으로 자리잡게 됐습니다. 하지만 이후 북한은 조금씩 점차 해군력을 키워나갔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해군력을 갖추게 되자 1973년 10월경 발생한 서해 사태를 시작으로 무력 도발을 일으키기 시작했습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은 하얀색 기둥들이 있습니다. 각 사건들의 위치를 표시한 것입니다. 시간 순서대로 제1연평해전, 제2연평해전, 대청해전, 천안 피격 사건, 그리고 연평도 포격전까지 북한은 계속해서 서해상에 무력 도발을 일으키며 NLL을 규정해왔습니다. 이곳 서해수호관 1층에서는 이어서 제1, 제2연평해전과 대청해전의 앞쪽 진열장에서 제1연평해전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제1연평해전은 1999년 6월 15일에 발발한 해전으로 6.25 전쟁 이후로 발발한 최초의 해전이자 우리 함정 12척 그리고 북한 함정 10척이 참전한 최대 규모의 해전입니다. 당시 6월은 서해상의 꽃게잡이 철이었습니다. 서해 수많은 어선들이 있었는데 여기에는 우리나라 어선들뿐만 아니라 북한의 어선들과 중국의 불법 어선들도 다수 있었습니다. 북한의 이런 어선들을 단속하겠다는 빌미로 자신들의 경비정을 NLL 가까이에 배치시켰고, 이에 따라 우리 한국 해군도 NLL 주변 해역의 경계태세를 강화하였습니다. 이런 대치 상태가 지속되던 중에 북한의 경비정이 NLL을 침범하였으며 당시 상황을 이 앞쪽 사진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왼쪽에 검정색 연기가 나고 있는 함정이 북한의 경비정이며 오른쪽에 있는 것이 우리 참수리 고수정입니다. 보시면은 포가 멀쩡히 달려있음에도 불구하고 배끼리 충돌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는 당시 한국 해군의 교전 수칙상 NLL을 침범해온 북한 함정들에 대해서 우리 쪽에서 선제 공격을 가할 수 없었기 때문에 이렇게 배끼리 부딪혀서 NLL 이북으로 힘으로 밀어내는 방식의 전략을 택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충돌이 지속되던 중에 북한의 경비정이 우리 참수리 고수정을 향해 선제 공격을 가하면서 제1연평해전이 발발하게 됐습니다. 우리 한국 해군은 즉각 대응에 나섰고 북한 경비정 한 척을 침몰시키고 다섯 척을 대파시켜서 NLL 이북으로 격퇴시키는 데 성공합니다. 그리고 우리 한국 해군 쪽의 피해로는 9분이 가벼운 부상을 입으시고 이 아래 사진에서 보신 바와 같이 함정에 작은 상처가 난 데 그쳤습니다. 이렇게 큰 차이가 벌어진 이유로 화력의 차이를 꼽고 있습니다. 그 예시를 이 아래쪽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쪽 기준으로 이 왼쪽에 있는 포탄들을 보시면은 크기도 크고 종류도 다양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포탄들이 당시 한국 해군이 사용하던 포탄들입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있는 것이 당시 북한군이 사용하던 포탄들입니다. 크기가 훨씬 작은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화력의 차이를 제1연평해전 이후 북한군도 깨닫고 이후에 화력을 증강시키게 됩니다. 하지만 경제 상황이 좋지 못했던 당시 북한은 육상에 탱크의 포를 떼어다가 배에 부착하는 방식으로 화력을 증강시켜서 다음 해전을 준비하였습니다. 제2연평해전은 2002년 6월 29일에 발발한 해전으로 영화 연평해전의 실제 배경이 되기도 한 해전입니다. 2002년 하면 많은 분들이 월드컵이 있던 해로 기억하고 계실 겁니다. 6월 29일 이날도 우리나라의 월드컵 경기가 있던 날이었습니다. 온 국민의 관심이 월드컵에 쏠려있던 중 북한의 경비정이 또다시 NLL을 침범하였으며 우리 참수리 상호치어정을 향해 기습 공격을 감행하면서 제2연평해전이 발발하게 됐습니다. 이때 또한 우리 한국 해군은 즉각 대응에 나섰고 북한 경비정을 대파시켜서 NLL 이북으로 격퇴시킨 데 성공하였습니다. 하지만 우리 상호치어정 또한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 6분이 전사하시고 19분이 부상을 입으셨으며 상호치어정 함정 또한 바닷물이 침수되면서 침몰하게 되었습니다. 이 앞쪽에 보시면은 제2연평해전 당시 실제로 사용했던 장비들이 전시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똥꾸렁이 똥도잖아.
겪어봤은 게 알지?
이 중 이곳에 있는 K2 소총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이 세 종의 소총 중 이 가운데 있는 것 보시면은 검정색 총열 덮개 부분에 구멍이 뚫려 있는 것 보이십니까? 이 K2 소총은 갑판병이셨던 권기영 당시 상병님께서 사용하시던 개인화기입니다. 권기영 상병님은 당시 북한군들을 향해 대응 사격을 하시던 중 이 총열 덮개 부분에 피탄을 입으시고 손가락 3개가 잘려나가는 부상을 입으셨습니다. 하지만 권기영 상병님은 이에 굴하지 않으시고 그 잘려나간 손가락들을 주머니에 주워 담고 팔뚝으로 화기를 고정해서 계속해서 대응 사격을 하시면서 제2연평해전에 큰 기여를 하셨습니다. 권기영 상병님은 이후 무사히 손가락 접합 수술을 마치시고 지금까지도 생존해 계십니다. 이쪽에는 침몰했던 357여정을 인양하고 있는 사진입니다. 이어서 제2연평해전 전사자 6분들에 대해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각 분들의 계급은 전사하신 후 1계급 추서 진급하신 계급으로 적혀 있습니다. 가장 먼저 윤영하 소령입니다. 윤영하 소령님은 삼순이 357여정의 정장님이셨습니다. 당시에 배의 함교에서 배를 지휘하고 계셨으며 교전 초반 배의 지휘부인 함교 쪽에 집중적으로 공격한 북한군의 공격에 의해서 윤영하 소령님은 교전이 시작된 지 약 3에서 4분 만에 전사하셨습니다. 그리고 윤영하 소령님의 심장부에서 발견된 윤영하 소령님의 그 생명을 앗아간 그 바로 그 총탄의 파편이 이 돋보기 아래쪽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다음으로 한상국 상사님은 357여정의 조타장님이셨습니다. 당시에도 조타장님으로서 배의 방향타를 잡고 계셨으며 전사하시는 그 순간까지도 방향타에서 손을 놓지 않으셔서 357여정이 NLL 이북으로 흘러 넘어가지 않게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357여정 함정과 함께 침몰하였다가 41일 만에 선체에서 그 유해를 거두게 되었습니다. 이어서 조천영 승사님, 황도현 중사님, 그리고 서후원 중사님입니다. 각각 357여정의 21포, 22포, 그리고 M60 기관총을 쏴주셨습니다. 각 분들 모두 북한군들을 향해 대응 사격을 하시던 중 북한군의 공격에 피격되어서 전사하였습니다. 이 중 특히 조천영 승사님은 당시 태어난 지 약 100일이 된 따님이셨지만 예전에서 전사하시게 되었습니다. 이후 이 따님분은 아버지를 이어서 해군에 입대하셨으며 2025년 내년 기준으로 소령에 임관하시게 됩니다. 3kg의 총탄 파편이 모형이 이 아래쪽에 전시되어 있습니다.
10일에 발간할 예정입니다. 보시면은 제1, 제2연평해전에 비해서 전투, 사진과 같은 자료들이 훨씬 적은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이는 대청해전이 교전이 시작된 지 단 3분 만에 우리 한국 해군이 완벽한 승리를 끌어낸 해전이기 때문입니다. 이 대청해전으로 북한은 더 이상 수상함, 물 위에 떠있는 배들끼리 전투로는 자신들이 이길 수 없겠다고 생각을 하고 이후에 많이 들어보셨을 비대칭 전력을 준비하게 됩니다. 바로 핵, 잠수함, 어뢰와 같은 전력들을 갖고 있습니다. 그렇게 비대칭 전력을 준비해서 북한이 일으킨 다음 무력 도발이 바로 천안함 피격 사건 되시겠습니다. 그럼 이제 이어서 2층으로 이동하시겠습니다. 적혀 있는 것을 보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한 분 더 추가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분이 있습니다. 바로 박경수 당시 하사님입니다. 박경수 하사님은 제2연평해전 이후에도 계속해서 해군에 복무하시다가 2009년 기준으로 천안함으로 발령받으셨습니다. 그리고 2010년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전사하시게 됩니다. 이어서 앞쪽 천안함실에서 천안함 피격 사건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절단되어 침몰하게 됩니다. 비교적 무거웠던 배의 뒷부분은 피격된 지 단 6분 만에 침몰하였으며 배의 앞쪽 부분은 오랫동안 떠 있으면서 58분의 생존자분들을 이 배의 앞쪽 부분에서 구조하였습니다. 이어서 배의 앞부분도 완전히 침몰하게 됐습니다. 곧바로 UDT와 SSU 대원분들에 의해서 구조 수색 작전이 진행되었습니다. 고된 수색 작전이 진행되던 중 UDT 대원이셨던 한주호 준위님께서 저체온증과 잠수병으로 인해 전사했습니다. 더 많은 희생을 바라지 않으셨던 천안함 유가족분들은 수색작전의 중단을 요청하셨고 이를 받아들여 수색작전이 중단되고 곧바로 인양 작전이 진행되게 되었습니다. 이 함체를 인양할 때는 실종자분들의 유해가 유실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 이 절단 부분에 그물망을 감싼 채로 인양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인양 이후에도 계속해서 천안함 피격 지점에 조사를 진행하던 중에 한 가지 부품을 추가로 발견해서 인양하게 되었습니다. 그 부품에 대해서 이 뒤쪽으로 이동하셔서 알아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이 어뢰는 음향 항적 수동 방식 어뢰로 배의 소리를 추적해서 쫓아가는 방식의 어뢰였습니다. 이 어뢰를 보시면은 이 뒤쪽에 끝쪽에 까만색 부품이 있는데 이 부분이 바로 조사를 통해서 인양하게 된 어뢰 추진 동력 장치입니다. 이 실물 어뢰 추진 동력 장치도 우리 서해수호관에서 보관하고 있지만 이곳에는 훼손 방지를 위해서 모형을 전시해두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이것이 북한 어뢰 부품이라는 증거에 대해서 알아보시겠습니다. 이 안쪽에 보시면은 글씨가 적혀있는 것 보이십니까?
1번.
예, 1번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한글을 사용하는 곳은 우리나라와 북한 단 두 곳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나라는 무기를 생산할 때 바코드 또는 일렬 번호를 기계로 찍어서 생산하는 반면 북한은 아직까지도 손글씨로 표기해서 생산하며 이는 탈북자분들의 증언과도 일치합니다. 또 다른 증거를 다시 저쪽 벽면에서 보시겠습니다. 큰 공기방울이 형성되게 되고 그 공기방울이 바닷물의 압력에 의해서 수축하고 작아지고 작아지게 수축하게 됩니다. 그러다가 자신의 힘을 견디지 못하고 붕괴하면서 제트 충격이라는 현상을 일으켜서 이 제트 충격으로 함정을 파괴시키는 방식이 어뢰였습니다. 그럼 이제 앞서 알아보신 것과 같이 폭발로 88m, 무게 1200톤급의 대한민국 해군의 초계함 TCC 772번 천안함입니다. 천안함 피격 사건으로 침몰했던 그것을 인양한 뒤에 이렇게 육상으로 이동시켜서 이곳에 거치해두게 되었습니다. 피격 사건으로 전사하신 46분이 전사한 분들 중 한 분의 시신을 이 배 앞쪽 부분에서 수습하였으며 39분의 시신을 배 뒤쪽 부분에서 수습하였습니다. 하지만 총 전사분들이 46분이십니다. 나머지 6분은 바로 여러분께서 서 계신 이곳 가스터빈실이 위치하고 있던 이곳 근처에서 근무를 서시다가 폭발과 함께 산화하신 것으로 주장하고 있습니다. 끝내 시신을 찾지 못한 것입니다. 폭발과 함께 이곳 절단면을 보시면서 천안함 피격 사건 직후에 있었던 천안함 침몰 요인에 대한 여러 가설들과 의혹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천안함 인양 직후 민군 합동조사단이 만들어져서 천안함 침몰 요인에 대해서 조사하게 됩니다. 당시에 여러 가지 가설들이 있었는데 크게 세 가지 분류로 나눌 수 있습니다. 비폭발, 내부 폭발, 그리고 외부 폭발입니다. 가장 먼저 비폭발은 폭발이 아닌 원인으로 침몰한 것을 말합니다. 그중 가장 대표적인 가설이 암초와 추돌해서 좌초되어 침몰했다라는 가설이었습니다.
천안함을 포함한 대부분의 함급 큰 군함들은 앞뒤로 이동 또는 좌우로 선회 이동은 가능했지만 좌우로 평행 이동은 불가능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초와 부딪혔다면 이 절단면이 현재 보신 것 같이 양옆으로 난 게 아닌 앞뒤로 났어야 했으며 상철 또한 그렇게 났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또한 암초와 추연돼서 이 함정이 절단된 만큼의 출력이 나오지 않는 것을 생각했을 때는 암초와 부딪혀서 함정이 이렇게 절단되는 것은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이 가설은 부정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내부 폭발입니다. 천안함 내부에 무언가 문제가 있어서 폭발이 일어났다라는 가설입니다. 이 앞쪽 철판 보시겠습니다. 보시면 철판이 안쪽으로 휘어 있습니다. 만약에 천안함 내부에서 폭발이 있었다면 이 철판이 바깥쪽으로 휘었어야 자연스럽습니다. 또한 내부에 폭발이 있었다면 필연적으로 화재 또한 발생했어야 했지만 이 뒤쪽에 보시면은 이 전선들이 고무 재질들이 녹아서 흘러내린 자국이 없는 것을 보아 내부에서 폭발이 있었다는 가설은 부정되었습니다. 또한 있을 만큼 강한 폭발력을 가진 기뢰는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 기뢰로 인해 폭발했다는 가설 또한 부정되면서 어뢰의 말이 남게 되었습니다. 그럼 이제 천안함이 어뢰로 인해 침몰했다는 직접적인 증거를 보시겠습니다. 이 앞쪽으로 가까이 오시겠습니다. 철판 아래쪽을 보시면은 동글동글한 엔진에서 나온 연기들, 매연들을 이 굴뚝을 통해서 배출하는 방식입니다. 저렇게 생긴 선체가 폭발력으로 이렇게 찌그러진 겁니다.
이게 뭐 새에 있던 거가 그 새, 그치?
아, 예, 맞습니다.
그 북한의 동가리가 여와 있는 거지.
예, 중간이 폭발력으로 떨어져 나간 게.
우리의 사명이자 그들의 희생을 헛되이 하지 않는 길일 것입니다.